일본 오사카 난바역 인근의 한 유명 라멘집이 에스엔에스에 중국인 출입금지 공지를 올리면서 논란이 시작됐습니다. 해당 매장은 중국인 손님으로 인한 문제로 경찰을 부른 적이 있고 외국인 관련 문제의 대부분이 중국인이라는 이유로 출입을 제한하겠다고 밝혔는데 이 게시물은 하루 만에 수천만에 조회되며 인종차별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그런데 비판 여론이 확산되는 과정에서 이 매장이 외국인 손님에게 일본인보다 최대 두 배 가까운 가격을 받아온 이른바 이중가격 운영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일본어 메뉴와 외국어 메뉴의 가격이 다르게 책정돼 있었고 일본어가 아닌 언어로 주문하면 같은 라멘을 훨씬 비싸게 구매해야 했던 겁니다. 특히 한국인 손님들 사이에서도 일본어로 주문하려 하자 한국어로 주문하라고 했다. 가격이 이상해 일본어 메뉴를 보려 하니 이를 막았다는 후기가 이어지며 논란은 계속 확산됐습니다. 일본 현지에서도 반응은 싸늘합니다. 한 일본인 이용자는 여기를 궁금해하시는 한국분이 있다면 절대 가지 마세요. 저는 일본인이지만 이런 인종차별이 심한 가게에 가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외국인 가격 차별에 항의하는 과정에서 갈등이 커졌고 그 책임을 특정 국가에 떠넘긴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출입 제한과 가격 차별 논란이 맞물리며 이번 사안은 일본 사회 전반에 외국인 차별 문제를 다시 한번 드러내고 있습니다.